안녕하세요. 리눅스 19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아파치 웹서버 과정 중 다섯 번째 시간으로 CGI wrapper, 네트워크 트래픽 현황 보기인 MRTG, 제로보드, JS보드에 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GI wrapper. CGI wrapper라는 것은 사용자들의 CGI 디렉토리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만들어진 유틸리티입니다. 웹호스팅 서비스를 할 때 사용자가 많은 경우 일일이 CGI 디렉토리를 httpd.conf 파일 안에 지정하기가 매우 힘들게 됩니다. 이러한 경우 CGI wrapper를 이용하게 되면 httpd.conf 파일에 디렉토리로 CGI 디렉토리를 설정하지 않아도 사용자의 CGI 디렉토리에 있는 CGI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CGI 디렉토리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CGI 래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CGI 래퍼가 소스를 구한 후 설치하기에 앞서 그 소스를 풀어주고 그리고 그 소스에 있는 위치로 이동하여 configurator를 통해 환경 설정을 해줍니다. 그런 후 환경 설정이 끝난 다음에 install 과정인 make와 make install을 해주어 wrapper를 설치하게 됩니다. 이제 설치한 wrapper를 permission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파일된 CGI 래퍼는 with install dir로 지정한 디렉토리로 설치됩니다. CGI wrapper 실행 파일인 CGI 래퍼는 루트의 소유권을 가져야 하며 setuid 모드로 실행되기 때문에 지금과 같이 보여지는 그림과 같이 permission을 변경합니다. 여기서 참고로 chmod의 4755는 해당 파일에 대해서 setuid 권한을 부여해 주는 것으로 CGI 래퍼의 루트 권한이 실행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 permission을 부여하였습니다. 이제 실제 wrapper의 사용 방법을 보도록 하죠. 첫 번째, etc 밑에 sql 디렉토리에 public_html 밑에 CGI bin의 서브 디렉토리를 만들고 etc 밑에 sql 밑에 public_html 밑에 CGI bin 안에 사용자에게 부여한 CGI 스크립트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 사용자의 계정을 생성하고 세 번째, HTTP 도메인명 CGI bin, CGI wrapper, 계정명, CGI 파일명을 HTML 문서 안에 삽입합니다.
예를 들어 다시 설명하면 사용자의 계정명이 dhkim이라고 할 때 홈 디렉토리는 홈 밑에 dhkim이겠죠. CGI 디렉토리는 홈 밑에 dhkim 밑에 public_html 밑에 cgi bin이 되며 이 디렉토리 안에 test.cgi가 있다고 가정합니다. 그러면 다시 풀어서 보면 첫 번째는 etc 밑에 sk라는 디렉토리 안에 public_html 밑에 cgi라는 cgi bin이라는 것을 생성해 주는 이유는 사용자 계정을 생성하였을 때 자동으로 사용자의 홈 디렉토리에 public_html _cgi bin이 생성되도록 하는 것을 말합니다. 만일 이렇게 해주지 않은 경우 관리자는 매번 사용자를 추가할 때마다 이러한 디렉토리를 생성해 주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겠죠. 두 번째, add user를 통해 dhkim을 생성하였을 때 사용자 dhkim의 디렉토리에 public_html 밑에 cgi bin이 만들어지며 그 안에 test.cgi가 복사되어집니다. 그렇게 해서 계정이 생성되어서 디렉토리 만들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죠. 그런 다음 CGI wrapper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하기 위해 브라우저에 다음과 같이 실행하도록 합니다. 즉 주소창에 http에 www.linuxpia.net에 지금과 같이 보여지는 디렉토리 계정을 쭉 적어주시면 되죠. 이때 본인의 계정이 만들어준 것을 dhkim 위치에다 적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test.cgi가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CGI wrapper가 작동되는 과정을 알아보면 웹 메인 서버에 있는 CGI wrapper가 실행되어 CGI wrapper는 사용자의 계정 디렉토리에서 CGI bin 디렉토리 test.cgi를 읽어들여 클라이언트에게 전달해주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위치를 지정해 줄 때 사용자의 CGI bin 디렉토리를 지정하지 않고 CGI bin 디렉토리에 있는 실행할 CGI 파일만 지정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앞에 linuxpia.net이라고 하는 도메인의 CGI bin은 반드시 웹 메인 서버의 주소이어야 하며 웹 메인 서버 이외에 사용자가 CGI wrapper를 실행하도록 해서는 안됩니다. 자체 가지고 있는 것을 permission을 변경할 때 root가 가지고 있는 권한을 갖게 변경해 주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wrapper 사용하는 방법에서도 역시 다른 사용자들이 이것을 실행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다음으로 네트워크 트래픽 현황 보기 MRTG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RTG란 Multi Router Traffic Gopher. 이것은 네트워크상에서 네트워크의 트래픽을 모니터링 할 수 있게 해주는 훌륭한 도구로 일정 시간마다 모니터링한 네트워크 상황을 그래픽 이미지 파일 GIF나 PNG로 저장하여 웹상에서 분석할 수 있게끔 해줍니다. MRTG를 이용해 CPU 점유율 상태, 이더넷 네트워크 트래픽 상태, HTTPD의 프로세스 현황, 디스크 사용량, 메모리 사용량 등 그래픽으로 자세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MRTG는 Perl 스크립트와 NNMP, 즉 Simple Network Management Protocol을 이용하여 네트워크 트래픽 현황을 감시할 수 있는데 이 부분에서는 모니터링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MRTG 소스를 구하고 설치해 보도록 하죠. Red Hat 리눅스 9에서는 MRTG 2.9.17-13 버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Red Hat 리눅스 9에 포함된 MRTG RPM 패키지로는 네트워크 상태를 만드는 MRTG 설정 환경과 스크립트가 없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웹상에서 네트워크 현황을 분석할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곳의 사이트를 통해서 build되어 있는 소스를 구하거나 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처음 MRTG를 접해서 설치하거나 사용하는 분들은 서버의 아파치에 있는 MRTG 2.9.22 패키지를 업그레이드 또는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MRTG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etc 밑에 mrtg2 mrtg.cfg 설정 및 index.htm 생성. MRTG RPM 패키지를 설치하게 되면 MRTG 설정 파일은 etc 밑에 mrtg2 디렉토리에 mrtg.cfg 파일로 설치됩니다. 지금과 같이 보여지는 첫 번째 그림에 있는 내용을 보면 workdir이라는 경로를 아파치 설치 경로에 맞게 지정합니다. 이제 소스 컴파일 시에는 user local apache2 htdocs 밑에 mrtg를 사용하고 RPM 패키지 설치 시에는 var 밑에 www 밑에 html 밑에 mrtg 경로로 설정해줍니다. 만일 아파치 웹 초기 경로가 사용자가 임의적으로 지정하는 경우에도 이 경로의 값을 해당 경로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그 외의 설정 값은 변경할 필요가 없으므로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작업 경로를 수정한 후에 index marker 파일로 네트워크 현황을 웹상에서 볼 수 있도록 웹페이지 문서를 다음과 같은 형식으로 지정해 줍니다. 즉, user의 sbin의 index marker를 etc 밑에 mrtg2 mrtg.cfg로 작업 경로를 이렇게 바꿔주겠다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user sbin mrtg 설정 및 로그 인덱스 파일 생성하기. 유저의 sbin mrtg 스크립트에서 기본 작업 경로로 work가 var 밑에 www html mrtg 형태의 디렉토리로 설정되어 있으므로 아파치 소스 설치 사용자는 이를 user local apache2 htdocs mrtg로 수정해 줘야겠죠. 만일 아파치 웹 루트 문서 경로가 다른 경로를 사용한다고 할 때는 work의 옵션 값을 해당 경로에 맞게 수정해 주어야만 인식하고 생성되어지게 될 겁니다. MRTG 스크립트의 경로를 수정한 후에 MRTG 로그와 인덱스 파일을 수정해 주시는데요. 지금 보여지는 그림과 같이 실행해서 생성하면 지정된 작업 경로에 생성되어집니다. MRTG log 명령을 처음 실행하게 되면 MRTG DB 파일을 업데이트시키고 그래픽 이미지 파일을 생성해주는 프로그램인 netup이라는 것에 의해 파일을 제거할 수 없다는 에러 메시지가 오게 되는데요. 이 명령을 두 번 더 실행하게 되면 더 이상 메시지가 나오지 않습니다. 해당 로그 파일이 존재하지 않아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MRTG log 명령을 두 번 실행해주면 다음부터는 그런 메시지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두 번을 실행해주면 됩니다. 세 번째, MRTG 자동 업데이트하기. MRTG는 자동으로 네트워크 현황을 체크하여 웹상으로 보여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일정 시간마다 MRTG 데이터가 업데이트 될 수 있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crontab이라는 것과 같이 MRTG가 일정 시간마다 실행될 수 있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그러면 매 5분마다 MRTG가 자동적으로 실행되게 하려면 지금 보여지는 것과 같이 0-59 뒤에 5라는 숫자를 새겨줘서 실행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러한 것을 통해 MRTG 결과를 볼 수 있는데요. 웹브라우저를 실행해 HTTP의 localhost에 MRTG 주소를 입력하여 접속하면 이러한 결과가 보여지게 됩니다. 각 항목들의 이미지를 클릭하게 되면 일, 주, 월, 년이라는 단위로 자세히 현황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제 제로보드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로보드는 PHP와 MySQL로 작동하는 뛰어난 여러 기능을 가지고 있는 공개형 웹 BBS 게시판으로 리눅스 또는 윈도우 웹서버 운영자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는 친근한 게시판 중에 하나입니다. 제로보드는 회원 로그인 기능과 웹상에서 설치 및 관리 기능을 지원하며 여러가지 예쁘고 멋진 스킨들을 지원해 아기자기하고 멋진 나만의 웹 게시판을 꾸밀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로보드에 대한 자세한 사항을 알고 싶으시면 웹 쪽에 들어가서 찾아보시긴 하면 되겠죠. 이제 제로보드를 설치해 보도록 하죠. 제로보드 공식 사이트에 접속해 최신 버전의 제로보드를 다운로드합니다. 다운로드한 제로보드를 src_tmp라는 디렉토리로 압축을 풀고 bbs라는 디렉토리가 생성되어집니다. src_tmp bbs 디렉토리를 웹서버의 루트 경로로 이동시킵니다. 루트 사용자인 경우에는 user, local, apache2, htdocs라는 디렉토리 경로로 밑으로 이동시키고 일반 사용자는 홈 밑에 계정 밑에 public_html 밑으로 이동시킵니다. 지금 보여지는 것은 루트 경로로 제로보드를 설치하는 과정입니다. 먼저 압축을 풀고 디렉토리를 이동시켜주고 디렉토리에 관련된 정보를 자세히 보기를 통해 생성되어진 것을 확인했죠. 이건 역시도 디렉토리의 permission을 변경합니다. 707이라는 permission을 변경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설치에 따라 설정 단계로 넘어갑니다. 모질라 웹브라우저에 http localhost bbs install.php를 입력해 웹서버에 접속합니다. 그때 보여지는 화면이 지금과 같은 그림이고요. 두 번째, 제로보드 라이센스 정보 내용을 가진 창이 뜨게 되는데요. 라이센스를 읽어본 후 라이센스 동의 부분에 체크를 하게 되면 라이센스에 동의할 것인가 라는 확인창이 뜨게 됩니다. 이때 동의를 하면 확인, 그렇지 않으면 취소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죠. 그런 후 라이센스 아래에 설치 환경 조건에 관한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제로보드가 설치되어 있는 경로가 반드시 707이어야 하고 MySQL이 설치되어 작동하고 있어야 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설치되어 있는 것을 다시 확인하신 후에 설치 시작 버튼을 클릭하여 설정합니다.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설정하는 부분으로 첫 번째, MySQL daemon이 작동하고 있는지를 확인해 봅니다. 역시 확인해 보는 명령은 ps의 ax라는 명령을 통해 확인하시는데 전부 다 보는 것이 아니라 MySQLD라는 것이 작동하고 있는지 확인하시면 되겠죠. 만일 이때 MySQL daemon이 작동하고 있지 않다면 APM 설치 과정을 참고해서 MySQL daemon을 띄우고 그 다음 과정으로 진행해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띄어져 있다고 하면 두 번째 단계인 MySQL의 MySQL 명령을 실행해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합니다. 이렇게 접속하게 되면 MySQL이라는 부분에 꺽쇠 가로가 나오고 프롬프트에서 같은 명령의 root 암호를 생성합니다. 지금 보여지는 부분이 root 암호 생성 과정입니다. 이건 역시 하나의 테이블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정하는 부분의 질의를 통해 수정하시면 돼요. 새로운 계정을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는 insert 구문을 쓰시면 됩니다. 세 번째, 이곳에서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합니다. 저번 시간에 배웠던 create 부분을 통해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이 아닌 데이터베이스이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가 들어가고 데이터베이스 이름이 들어갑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질의어에서 항상 끝에는 콜론이 아닌 세미콜론이거든요. 끝났다라는 라인 표시를 해주어야만 query가 적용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번째, 사용자 계정 생성. 이곳에서 생성하기 위해서 처음 입력하는 거니까 insert 구문이 들어가게 되겠죠. insert 구문에 그 각각 테이블에서 가지고 있는 필드에 필요한 부분들을 차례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용자 계정을 생성하였고요. 생성된 데이터베이스를 등록하는 부분으로 역시 insert에 db values를 차례대로 넣어서 생성해 줍니다. 그런 후 종료해서 나오게 되죠. 이때 나오는 방법은 exit라는 명령으로 MySQL 접속을 종료한 후에 생성된 데이터베이스와 계정이 적용될 수 있도록 MySQL admin -p reload를 실행합니다. 이때 묻는 암호에는 MySQL root의 암호를 입력해 주면 됩니다. 설정했던 부분에 대한 것을 다시 웹 쪽에서 보는데요. hostname에는 localhost를 입력하고 SQL user ID에는 zeroboard MySQL DB 계정명을 입력하고 패스워드에는 zero MySQL 계정의 패스워드를 입력합니다. 이것이 새로운 계정을 만들 때 주었던 아이디와 패스워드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dbname에는 아까 새로이 만들었던 데이터베이스의 DB명을 입력하고 MySQL DB 접속 설정이 완료되었으면 설정 완료를 클릭합니다.
이제 제로보드 관리자 정보를 입력하게 되는데요. 이곳에서 MySQL DB 접속 설정이 올바른 경우에는 지금과 같은 화면이 제로보드 관리자 정보 입력 설정 화면, 즉 이 화면이 뜨게 됩니다. 그러나 만일 DB 접속에 에러가 발생했다면 MySQL 계정의 암호가 정확한지를 점검하거나 또는 데이터베이스의 이름이 또는 패스워드가 정확하게 입력되었는지 차례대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관리자 정보는 게시판을 관리할 관리자의 아이디를 설정하는 것이므로 root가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실질적인 root 계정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다른 계정을 사용하는 경우가 더 많죠. 이때 상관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잘 사용하는 아이디로 설정하고 관리 정보를 입력한 후에 정보 입력 완료 버튼을 누릅니다. 이때 제로보드 관리자 로그인 화면이 나오는데요. 지금까지 앞단계에서 설정한 관리자의 아이디와 패스워드로 로그인을 합니다. PHP 4.2.3 환경에서 제로보드와 문제가 있음을 보여주지만 이를 무시한 채 관리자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도록 합니다. 이렇게 로그인을 하게 되면 관리자 페이지가 보여지게 되는데요. 2번으로 해서 보여진 부분이 관리자 페이지입니다. 이 관리자 페이지에서는 그룹 추가 및 설정, 그리고 게시판 및 회원 관리를 할 수 있는데요. 이에 대한 설명은 화면에서 보여주는 내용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관리자 페이지에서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그룹을 추가하는 일인데요. 그룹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룹 생성 화면이 가장 왼쪽에 있는 화면으로 새 그룹 추가 버튼을 클릭해 오른쪽 창에서 새로운 그룹을 생성합니다. 제로보드 게시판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하나의 그룹만 생성해주면 되므로 그룹 이름에 그룹명을 입력하고 Confirm 버튼을 클릭하면 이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그룹의 정보를 보여주게 됩니다. 그것이 그룹 생성의 두 번째 그림입니다. 이제 게시판을 만드는데요. 생성된 그룹 내에서 게시판을 추가하기 위해서는 왼쪽 그룹 메뉴 중에 웹보드에서 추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창 오른쪽에 추가할 게시판 관리창이 나오게 되는데요. 지금 게시판 만들기에서 오른쪽에 보여지는 내용들이 추가하기 위한 관리창입니다. 여기서 게시판 이름을 입력하고 스킨은 게시판 기본 스킨인 N0 underbar 버전 3을 갖다 선택한 후 나머지 설정은 여러분들의 구미에 맞춰서 설정해주면 게시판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었다면, 추가 완료되었다면 Confirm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완료가 되어졌기 때문에 게시판에 미리 보기가 보여짐을 알 수 있습니다. 이 web board management에 새로운 게시판 이름으로 된 게시판이 등록되어 있음을 볼 수 있죠. Web Board Management에서 미리 보기 아래에 있는 View 링크를 클릭해 생성한 게시판을 미리 보기를 합니다. 그것이 오른쪽에 보여지는 화면입니다. 이렇게 새로운 브라우저 창이 열리고 게시판이 뜨게 됩니다. 이때 뜨는 게시판의 주소, 즉 HTTP의 서버 주소 bbs zeroboard.php의 물음표 id는 게시판 이름을 홈페이지 게시판 메뉴에 링크해주면 바로 웹상에서 제로보드 게시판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외 자세한 내용은 제로보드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매뉴얼과 사이트의 게시판을 참고해 멋진 게시판을 만들어 운영하실 수 있겠죠. 다음으로 JS보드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눅스에서 PHP와 MySQL과 연동하여 작동하는 수많은 게시판에 제로보드와 쌍벽을 이루고 있는 게시판이 있는데요. 그것이 JS보드입니다. JS보드는 기능 및 다양성에 있어서는 제로보드에 비해서 약하지만 성능성이나 안전성에 있어서는 제로보드보다 능가하기 때문에 게시판을 화려하게 꾸미는 것보다는 안정성과 성능성에 비중을 둔다면 JS보드가 여러분의 선택을 만족시켜 줄 것입니다. 이 보드를 웹에서 찾아서 구한 후에 이제 설치하기 과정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설치하기 과정에서 소스를 받았다면 소스를 압축되어 있는 것을 풀어주고 그 위치로 이동하여 설치 환경이 넘어가야 되겠죠. 이 설치 환경에서는 install script 경로로 다시 이동하여 .root 또는 .preinstall이라는 명령을 실행해 JS보드 설치 환경을 설정합니다. 이것이 다른 소스 파일들과 좀 다른 부분이죠. 다른 소스 파일들은 config라는 것을 통해 환경 설정했는데 비해 이 부분을 안에 경로 이동해서 .root나 .preinstall이라는 명령을 실행해서 환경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환경 설정을 하게 되면 첫 번째 보여주는 것의 언어 선택이나 시스템 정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두 번째 보여주는 이미지를 통해 다음 단계로 install include password.ph를 설정 변경, 유저의 local apache2 htdocs 밑에 있는 JS보드의 2.0.5 버전의 install include 디렉토리에 있는 password.ph 파일에서 설정값을 변경합니다. 지금 보여주는 그림과 같이 변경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단계로 JS보드를 웹상 설치를 위한 웹 접속을 해야겠죠. 제로보드와 같이 웹을 통해서 접속해서 그 위치를 가져와 연결하는 거기 때문에요. 이때 모질라 웹브라우저를 열고 URL 주소에 http에 localhost에 jsboard에 2.0.5 install을 입력해 접속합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보여주는 화면과 같이 JS보드 웹 설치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때 JS보드 installer에서 Korean을 체크하면 한국어를 형태로 보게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Submit을 클릭합니다. 다음 단계로 JS보드 라이센스 정책 및 환경 설정을 체크하는 부분에 라이센스 정책을 읽어본 후에 Agree를 누릅니다. 그럼 동의한다는 얘기죠. Agree 버튼을 클릭하면 지금 옆에 보여지는, 오른쪽에 보여지는 것 같은 화면이 5초 동안 체크한 다음에 과정이 진행되어집니다. 그런 후 설치 환경 확인이 보여지는 이 화면과 같이 환경 분석 결과를 보여주고 이 과정에서 OK가 아닌 실패로 나오거나 오류 메시지가 나올 때는 다시 돌아가서 설정을 다시 한번 확인해야 합니다. 이때 이상이 없다면 Submit 버튼을 클릭합니다. 스텝 7번째 단계로 MySQL root 패스워드를 입력, 데이터베이스를 연결하는 부분이죠. MySQL에 root 패스워드를 입력하고 엔터키를 칩니다. 우리는 제로보드 설치 시에 MySQL root 패스워드를 지정하는 방법을 살펴보았었죠. 그렇기 때문에 지정해준 MySQL의 root 패스워드를 그대로 같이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콘솔의 root와 MySQL의 root는 전혀 다른 것이기 때문에 MySQL을 처음 접하는 사용자에게 이해 혼동이 없기를 바랍니다. 그런 다음 이제 JS보드에 MySQL 사용자를 등록합니다. JS보드의 MySQL 사용자 등록 페이지에서 MySQL DB명과 유저의 계정, 그리고 MySQL DB 계정의 패스워드와 관리자 아이디, 그리고 사용자 이름과 주소를 설정해 줍니다. 이 설정 과정에서 주의할 것은 제로보드의 MySQL DB 및 계정 생성 방법과는 달리 절대로 MySQL의 DB명과 계정이 존재해서는 안 됩니다. 즉, 시스템 관리자가 MySQL에 접속해서 DB와 계정을 직접 만들지 않아도 JS보드에서 설치 과정에 MySQL의 DB 계정을 자동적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일부러 만들어 놓은 것을 연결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MySQL에 없는 DB명과 사용자를 설정해 주면 됩니다. 이 과정 설정이 완료되면 엔터 버튼을 클릭합니다.
아홉 번째 단계로 등록 완료 및 관리자 모드 로그인. 등록이 완료되었음을 알려주는 메시지가 보여지고요. 엔터키를 누르면 관리자 모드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때 관리자의 인증을 묻게 되므로 앞서 설정한 관리자의 아이디로 로그인을 합니다. 이때 관리자의 초기 패스워드는 0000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값을 입력하여 로그인합니다. 관리자 패스워드 변경. 관리자 모드에서 유저 관리 버튼을 클릭해 관리자의 패스워드를 변경합니다. 수정 아래에 있는 알파벳 E 모양의 아이콘을 누르면 관리자의 정보를 변경할 수 있어요. 이때 새로운 관리자의 패스워드를 입력하고 Change 버튼을 클릭하면 유저 관리 설정 창으로 되돌아가며 중간에 있는 메인 클릭해 전체 관리자 페이지 창으로 되돌아갑니다. 이럼으로 인해서 게시판 생성에 대한 것을 보실 수 있죠. 게시판 생성 입력란에 생성하고자 하는 게시판 이름을 입력하고 등록 버튼을 누르면 새로운 게시판이 리스트에 등록되어집니다. 옵션에서 보기를 선택하여 추가된 게시판을 미리 보기 할 수 있으며 이때 미리 보기한 URL 주소값은 홈페이지 게시판 링크 주소에 해당되므로 홈페이지 제작 시 이 주소를 게시판 링크에 넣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보드가 연결이 되는 거죠. 이때 설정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게시판 환경 설정을 수정할 수 있는데요. 그의 자세한 내용들은 JS보드의 매뉴얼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CGI Wrapper, 네트워크 트래픽 현황 보기 MRTG와 제로보드, JS보드에 관해 공부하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